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잼민이 못 깬 타워를 깨러 온 권돌이입니다.
야야야, 게임하지 마!
아니, 좀 하면 안 되나요?
잼민이 못 깬 타원인데 넌 잼민이니까 하게 해주지.
오, 아싸. 이거 깨면 더하게 해주는 거죠? 안 돼! 떨어졌어.
깨면 로벅스 좀 줄까?
네. 제발요.
미안, 아빠도 없다.
안 돼! 이렇게 얇은 곳을 하고. 에이, 이 킬블록, 아니, 킬블록이 아니라 데미지 블록은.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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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시끄러!
뭐야, 이거? 아, 아, 이렇게 사라지는 거구나. Apartment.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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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라져. 에? 아, 무서워. 너무 긴장감이 돼. 점프. 당신은 잼민이입니까? 이응, 이응, 니은, 니은. 왠지 이응, 이응은 아니요? 니은, 니은은 네인데 지금은 잼민이는 못 깬 타워이기 때문에. 뭐야, 뭐야!
구독 눌러라! 구독 눌러!
살려줘요! 한 번 더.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빨리 해라.
Apartment. 여기까지는 쉬운데 왜 아까 거기서 죽었지?
네가 못하기 때문이지.
아니에요. 저 잘해요. 아파트, 어, 뭐야. 아이, 오, 박는네. 자, 갑니다. 그냥 전 여기로 갈게요. 친구는 근데 왜 저기, 유저는 왜 저길로 가지? 회올리 할 수 있나, 지름길? 이거 유저가 먼저 오는 걸 봐야겠는데. 아, 이것도 왠지 아닐 것 같은데. 어떡해! 어, 뭐야? 어? 어? 뭐지? 우와! 여기 이런, 이런 길이 있구나. 아까 거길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Apartment, apartment. 어? 여기 뭔가 숨겨진 길이 보이는데. 여길로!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가보겠습니다. 오, 이제 하늘색이다. 오! 뭐야, 뭐야. 가자. 어, 뭐야. 이거 안 보여. 저기 옆으로 가야겠다. 잼민이는 못 깬 타워 깨기 도전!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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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얍.
으앙, 무서워. 너무 얇아요. <laughs> 너무 얇아. 알바? 오케이! 얇은데 통과했다. 무더워, 무더워. 살려주세요. 우와! 떨어졌다. 한 번 더 점프! 슈퍼 점프, 점프, 점프! 아! 흠. 여기 좀,
점프를 잘하는군.
음, 음, 왼쪽! 오! 오른쪽! 오! 흠.
시끄럽군.
음, 어느 쪽으로 가지? 어, 왼쪽, 오른쪽이니까.
잠깐! 선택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음, 친구, 유저님 좀 알려주세요. 왼쪽! 잠깐만, 근데 여기에 왼쪽, 오른쪽 제작자가 왠지 또 번갈아 가면서 할 것 같아서 뭔가 속임수를 넣었을 것 같단 말이지.
Wow.
오, 왼쪽! 오케이! 오, 아, 떨어질 뻔. 이건 걸치면 되는데. 꼼수를 써봐야겠어. 어, 여기 아니고 여기다, 그러면. 휴! 걸치기 성공해서 다행이군. 얍차. 아, 이거 날개 때문에 잘 안 보이네. 그냥 날개로 날면 안 되나, 나. 아이, 날기 싫어, 근데.
날아봐.
내가 깨고 싶거든. Apartment, apartment. 으악! 뭐야, 얘. 휴! 실수했다. 점프. 슈퍼 점프, 점프, 점프. 하나, 둘, 달려, 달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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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케이, 됐다. 우리 권돌이는 이걸 깰 거기 때문에
권돌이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줘. 어, 이거 망했는데?
아빠는 했어요.
근데 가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지? 이거 안 걸쳐지는데? 어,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구나. 점프, 점프. 뭐야? 야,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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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려가지고 떨어질 뻔했다, 이거. 와! 아니, 이거 뭐야, 렉. 렉 걸려요, 이거. 렉을 걸리기 싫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뭐야, 이거. 날아간다. 무서워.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렉 진짜. 아니, 렉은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왼, 오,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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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왼, 맨 외워놓을게요. 여기 왼쪽이었고.
와크. 이거 렉 때문에 너무 힘든데? 렉 좀 안 걸리게 해주시, 어이, 실 분. 하하! 하늘로 진짜 날고 싶다. 렉 피하면서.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깨보겠습니다. 여기 유저가 진짜 많네, 근데. 여러분들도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깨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버려, 눌러. 구독과 좋아요로 이것을 깨볼게요. 렉도 이길 수 있는. 우와! 이거 지, 아, 에? 이거 진짜 무서워. 어어어. 점프! 와, 이거 렉 걸리면 또 망하는데. 안 돼! 뭐냐? 어, 진짜 이거 어이가 없네.
<laughs>
무슨 저주인가? 시크릿 기부해 주실 분? Brainrot? 뭐지? 여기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인데? 뭐야, 이거 렉이야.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드디어 됐다. 드디어. 어? 이거 망했다. 여기. 오른쪽 해볼까? 오, 오, 이거, 아, 오케이. 나이스. 여기 회올리 점프. 여기 정도는 쉽지. 회올리 점프. 사다리. 하하하. 나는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깨겠다. 음, 하하하하하. 우와. 여기 좀 무서울 것 같아. 슈퍼 점프!
잼민이는 못 깨!
나 잼민이 아닌데, 메롱. 나 중학생 갈 건데. <gasps> 뭐, 렉, 와, 씨, 이거 렉 진짜 싫어. 됐다. 드디어. 초록색에, 이제 무슨 색이지? 초록색이구나. 초록, 초록, 초록. 하늘색이 진짜 지옥이었어요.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가자, 가자, 가자. 여기서 죽으면 진짜 나 다시 렉 지옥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이탈리아 brainrot secret 이거 뭐지? 아무튼 잼민이는 못 깬 타월 깨보겠습니다. 와, 이거 재밌다 생각보다. 근데 이거 잼민이는 못 깬 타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도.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은 여러분 댓글로 하고 싶은 걸 좀 할게요. 투표로. 우와, 이거 뭐야, 나 왜 점프를 안 했지? 무서워. 오, 이거 여기.
잠깐!
아! 아야야야야야.
구독자 열 명이면 엄마, 아빠, 동생, 아, 안 되는구나. 구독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요.
달려라. 어, 뭐야, 잠깐만. 와이씨, 이거 내가 잘못 골랐어. 떨어질 뻔. 음, 여기는 붙어있, 안 붙어있고, 안 붙어있고, 안 붙어있고. 여긴 붙어있네. 그럼 여기다. 우, 아까 잘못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달려라. 여기 회올리 점프. 이 정도는 쉽지. 쉽지 해서 떨어지면 안 되지. 가자, 점프, 오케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뭐야, 미끄러워.
미끄럼틀 타.
싫은데. 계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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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떨어졌어. 괜찮아, 또 올라가면 되니까. 뭐야, 지금.
괜찮아. 땡땡땡땡땡.
에이, 떨어졌어. 진짜. 화남. 하지만 난 다시 달려간다. 달려, 달려, 달려. 여기 벽에 붙고 걸쳐. 이렇게. 벽에 붙고 걸쳐. 벽에 붙고 이렇게. 슈퍼 점프! 오케이! 어? 어, 뭐야? 어, 이게 뭐지? 우와, 사다리 지름길 발견! 점프, 점프. 얇은 칸이 제일 무서운 땡. 가자, 가자. 회오리. 다시 하기 싫어. 그렇지. 와, 대박. 나, 내가 벌써 노란색까지 오다니. 흠, 이거 찍어볼까요, 한번? 아, 저기 유저가 온다. 한번 기다려봐야겠다. 여기 오세요. 아이, 왜 멈추는 거지? 오, 온다. 좋아. 오세요, 오세요. 그냥 가야겠다. 먼저. 샵! 오케이! 좋아, 좋아! 가는 것이야. 잼민이네 못 깬 정상에 가는 것이야. 오, 뭐야, 이거 왜 피가 안 달지? 한번 여기 한번 걸쳐볼까? 오, 이거 됐다. 이거 할 수 있을까? 짭! 오케이! 와, 무서워요. 아프다.
귀여운 척하기는.
이거 트롤, 트롤짓 재밌나요? 그냥 트롤 하지 말고 가야겠어. 오, 여기 길이 있네. 얍! 오케이. 가라! 가라! 권돌이TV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가라.
올 수 있으면 와봐. 아, 이거 무서운데. 갈까요, 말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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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번 떨어져 볼게요.
슈퍼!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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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름길 성공! 와! 아, 아, 왜 화면이 흔들렸지, 방금?
잊고 싶어.
뭐야, 이거 또 렉 걸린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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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양. 여기 해볼게요. 와, 여기 걸치는 거 진짜 힘들겠는데? 회올리 점프. 와, 자, 와, 자, 안 돼. 아, 안 돼. 야, 자, 마지막 하나만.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제발 구독과 알람 설정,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잼민이는 못 깬 타워. 저 잼민이 아닙니다요. 잼민이인가? 오, 저기 유저 온다. 오케이, no 점프. 회올리 점프. 그렇지. 피가 없는데? 어, 죽었다. 아니구나, 떨어졌구나. 회올리, 그렇지. 나 날개가 있어서 몸이 너무 무거워. 안 돼. 아야, 아프다. 야, 그렇지. 이제부터 좀 쉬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여러분, 제가 깰 것 같으면은, 깰 것, 깰 것 같으면 구독을, 못 깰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뭐야? 둘 다 좋은 거잖아.
아니에요. 우와, 이거 뭐야. 화면 꺾였다. 우와, 이제 드디어 진한 보라색이 왔네. 우와, 이거 올라가지네. shift lock 끄고 해야겠어. 내 이거 잼민이는 못 깬 타워 거꾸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거꾸로 보여주세요.
싫어요. 안 돼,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이거 못해. 회올리 점프. 오, 뭐야, 잠깐만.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오, 저기 점프해야 되네. 안 돼, 살려줘, 살려줘. 회올리 점프. 오케이, 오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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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한 방에 통과해주고. 가자. 잼민이는 못 깬 타워를 난 잼민이지만 잼민이에서 탈출하는 것이야. 얍, apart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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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artment. 그렇지. 우와, 이제 천상의 계단 설마 깬 것인가요? 여러분 깰 것 같은가요? 구독 눌러주세요, 한 번만.
구독 누를게요.
우와, 안 돼! 아직 못 깼어. 근데 하늘색까지 왔네. 얼마 안 남았나? 우와, 그거 얼마 안 남았다. 빨리 가자. 정상을 향하여! 돌진! 돌진! 나 혼자 말하고 나 혼자 하네.
좀 멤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왼쪽이었나? 왼쪽! 오! 맞았다! 왼쪽인가요? 오! 맞았다! 가자! 아, 뭐야. 아이때. 으악, 도망가. 저 유저가 저를 앞섰거든요. 제가 경쟁 상대로 한번 잡아볼게요. 달려라. 오, 저 유저 멈췄다. 아싸라.
아싸라 뭔가요?
아싸리? 아싸라는 거예요. 뭐지? 저 유저 계속 멈춰있는데? 아, 오구나, 이제. 저 유저도 고수인 것 같네요. 전 고수 아닙니다, 참고로.
아빠 고수인가요?
어, 저분은 로블록스 처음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초보야!
네.
떨어졌어! 안 돼! 괜찮아. 어차피
괜찮아. 띵띵띵띵띵.
에잉, 떨어졌어. 하지만 이렇게 이런 말이 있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예. 아버지를 해주세요.
어...
아버지를 해주세요.
뭐야 이거. 왼쪽이었죠? 아, 날고 싶어 진짜 날개로. 하늘. 이거 깨면은 나는 거 주나?
I believe I can fly.
아, 아까 실수해가지고. 힝. 흰구.
누가 실수했는가?
저요! 당당. 당당하게. 이거 그냥 노 점프, 오케이. 이건 못하지. 점프! 잠깐만, 저 유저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구나. 뭔가 사람의 움직임이 보였는데. 오, 여기서 떨어졌었는데. 차. 왠지 유저분 여기서 떨어지셨을 것 같아. 여기에서. 여기서! 휴. 이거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못하는구만.
에이, 진짜. 응원해주세요. 제가 잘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니, 여기서 같은 데서 계속 떨어지네. 야? 오케이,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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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 오, 씨. 나 진짜 큰일 날 뻔. 등짝 스매싱. 야, 오케이. 이거 멀리 뛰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여러분. shift lock을 끄고 가서 여기서 이쪽에. 와, 나 떨어질 뻔했다, 방금. 와, 여기 사이로 떨어지면 끝장이야. 보라색까지 가는 거라고. 망했다고. 슈퍼.
요령을 이거 좀 회오리하는 방법 배워야겠는데? 오케이, 하나 했고. 아! 이게 왜 떨어지냐고.
깜짝 놀랐네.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이 렉만.
렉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제 실력이 문제인가요?
그렇습니다.
아니에요. 아, 네, 오, 씨. 이렇게 여러분한테 떨어지는 모습만 보여드릴 순 없는데 깨는 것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편집 보고
아니, 편집이요? 삐! 편집은 안 됩니다. 정정당당하게 깨야죠.
아주 좋은 모습이고
갑자기 군대 장군으로 변했다. 어떤 사람이.
아빠가 좋아하는 모습이 정정당당하게 질도 지더라도.
아, 여기가 너무 어려운데. 여러분한테 일 일차 때 깨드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했어?
아니요. 어, 어, 뭐지? 하늘색만 있나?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그렇지. 요거 왠지 한 번에 간다. 오케이. 한 번에 갖고. 이거 한번 위험한 짓 해볼까요? 아니야, 위험한 짓은 안 하는 게 좋아. 얼마나 힘들게 회오리 했는데.
맞아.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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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떨어질 뻔했어요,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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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apartment, apartment. 와, 드디어 청록색까지 왔다.
떨어지지 마. 넌 안 떨어질 수 있어.
제발 살려주세요. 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다시
야, 그렇지.
다시 묶어줄게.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두 번 눌러주세요.
엄청난 큰 힘이 돼요.
구독 두 번 누르면 구독 취소돼요.
아니,
<laughs>
우와, 뭐 너무 무서워. 오, 됐다. 제 동생.
내 동생 고추방
오케이, 드디어 됐다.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그렇지. 그럼 다시 회오리 해야 되는데, 오케이, 떨어졌지 않았어. 오? 여기 뭔가 틈새가 있네. 저길로 다음에 가봐야겠다.
개구장이 내 동생.
여기 제발 구독, 좋아요 눌러. 태초로, 태초 가지마, 우유나. 저기 지금 채팅방에 태초라고 써있, 태초로 오셈이라고 지금 써있거든요. 태초로 안 갈게요, 저는.
태초가 뭐예요? 설명해주세요.
태초는 어, 로블록스에서 타워 맨 아래. 우와, 여기서 제가 진짜 엄청 힘들겠다.
고추장 아니에요? 태양초 고추장?
에이, 진짜.
아, 여기 조금 아픈, 여기서 죽으면 진짜 나 포기할 수도 있는데. 가자. 안 돼. 여기 무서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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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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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돼, 안 돼. 얍. 그렇지, 그렇지! 통과! 하나의 고비를 넘겼다. 오, 이제 검정색인데. 어? 뭐지? 갇혔나? 하지만 그러면, 어? 여긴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 어, 여기 뭔가 있다. 그렇지. 이거 나 못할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걸 한 방에 하네? 나 뭐지? 나 각성했어.
각성 완료!
이제 이 정도로 가면 깰 수 있겠다. 아, 오, 저 진짜 진짜 맨 처음으로 갈 뻔했어요.
오.
여기 외출이 제일 무서워요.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맨 처음 가요. 근데 여기 좀 무서운데. 저 진짜 무서워요. 에, 으악, 살려줘. 회색만 밟으세요? 알겠어요. 우와, 회색만 밟으라 했으니까. 근데 회색이 뭐지? 이게 흰색이고 이게 회색. 오케이, 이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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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밟을 뻔. 킬블럭은 아니겠죠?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기 유저분이 오시고 있어요. 그렇지, 가는 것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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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진짜 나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아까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요. 진짜, 오, 여기. 어? 여기 오비 같은 게 있는데요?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실력으로는 너무 말이 안 되게 못해요. 월 홉도 못하는 주제. 그나마 재미있는 목겐 타워는 월 홉을 못해도 할 수, 깰 수는 있어요. 깰 수는 있으니까 안심하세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 대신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하세요.
네.
빨리 눌러. 라. 이거 왠지 무서워. 아플 것 같아. 여기서 떨어지면 끝난단 말이야. 킬은 아니겠지? 설마? 이거 걸치네 계속. 아, 이제 거의 다 왔나? <gasps> 야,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파이팅!
구독, 구독 누르신 분들이 맞는 것입니다.
파이팅! 뭐라고요?
구독, 구독 누르신 분들이 제가 깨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구, 구독 누르신 분이 아마 제가 깰 것이라고 예측하셨을 텐데요. 좋아요 누르신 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그냥. 아, 이거 피가 좀 없는데. 이거, 이거 왠지 아플 것 같아요. 좀 피 좀 채우고 갈게요. 피를 채우자, 피를 채우자. 오, 조금 차진다. 여기서 월 홉 연습을 해야지. Wall hop, wall hop, wall hop, wall hop 이거 되나? 설마?
나의 머릿속을.
한번 가볼게요. 아, 무서운데?
가자, 달려라. 아야야야야. 오케이! 안 죽었어! 우와! 레전드! 좋아, 이제 여-, 여기서 떨어지면 나 죽는데, 이제 여기서. 얍, 그렇지. 찹, 그렇지! 얍, 그렇지!
그렇게 뭐가 그래?
그렇지! 가자! 이제 여기만 가면 되는데, 어, 여기 간격이 생각보다 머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점프, 옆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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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러분 덕분에 깰 수 있었어요. 이걸 시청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근데 아직 이거 안 깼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야, 좀 무서운데? 태초 가실 분. 뭐야 이거 채팅방에. 태초 안 가나? 나 태초가 아니라 꼭대기로 갈 건데요. 가자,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제발. 헉! 이제 이것만 하면 되는데 설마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죠? 이걸 얼마나 잘했는데. 우와! 여기서 설마 갑자기 떨어지, 설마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지? 가자! 이거 고장만 나지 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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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탈출! 탈출! 축하, 축하! 탈출!
와, 축하드립니다.
소파에 앉아! 예!
잼민이가 아니었어.
역시 난 잼민이가 아니라니까. 학, 어, 뭐지? 헤헤헤헤. 와, 어? 하지만 나에게는 시련이 남아있다고 한다. 학고? 학고 안 할래요. 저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로. 근데 여기 태초로 가긴 싫어. 그냥 여기서 사요나라 해볼게요. 사요나라.
네.
사요나라란 떨어지는 것을 말해요. 타워를 정복해서. 어, 제가 좀 설명을 못해가지고 좀 죄송해요. 사요나라 발판. 오, 저기 유저 오신다. 한번 채팅으로 사요나라 같이 하실 분 찾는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사요나라 해야 되지? 그냥 지금 할게. 사요나라 보크베. 와, 와, 뭐야 이거 한 번 했다. 와, 한 번 했어요. 저.
대박 사건!
오로 뭐로 와, 이거 겁나 안 되네. 뭐로 뭐로 와, 이거 한 번 하는 거 대박이다.
우와.
한 번 했어요.
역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는
저 바로 구독 박습니다.
저는 잼민이 못 깬 타워를 깼습니다. 와! 빠바밤.
바로 구독 받겠습니다.
예, 유저님 제가 깨드릴게요.
이건 구독각이지.
근데 아까 뭔가 좀 미련이 남았는데 혹시 사라지는 길에 좀 지름길이 있을 것 같았거든요.
지름길 노리지 마!
지름길을 한번 노려볼게요.